여러분, 기라성 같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네 할 때 기라성이 무슨 뜻일까요? 살펴보겠습니다. 자, 바로 말씀드리면 이 기라성이라는 말은 쓰면 안 되는 말이죠. 일본식 한자입니다. 일본식 조어입니다. 일본식 구성 한자란 말이죠. 자, 기자는 비단 기자에 라자는 우리가 흔히 할 때 비단 라자도 되지만 펼칠 라자, 버릴 라자 또는 그물 라자 이런 뜻이 됩니다. 성자는 별 성자죠. 자, 말 그대로 기라를 먼저 살펴봅니다. 한자 분석을 좀 이따 하고, 기라자, 이 라자는 그만 말씀드린 대로 버릴라, 이를 버린다 또는 그물 라자, 그물을 펼친다, 펼칠 라자 뜻도 있지만 비단 라자 되는데, 그 비단 라자를 쓸 때는 얇고 고운 비단을 말해. 두꺼운 비단이 아니고 뭐라고? 얇은 비단.
얇고 고운.
그러면서 고운 비단. 그런데 두꺼운 비단은 비단 능자를 씁니다.
예,
비단 능자를 써서 이것은 두꺼운 비단이야. 그래서 능나 하면은 두껍고 얇고 고운 비단 능나라 그러는데, 이 기라는 두꺼운 비단이라 이 두껍다는 의미는 없어지고 곱고 아름다운 비단 기라라 그럽니다.
곱고
예,
그래서 성자가 붙으면 곱고 아름다운 비단 같은 별이죠.
예.
그죠? 그럼 우리가 딱 봤을 때 하늘의 별을 딱 봤어.
길어.
근데 하늘 별의 무리가 있어. 은하수, 은하를 봤어. 그럼 그게 딱 보면 어떻게 보여? 비단같이 보이죠? 곱고 아름다운 비단을 펼쳐놓은 것처럼 보이죠?
그렇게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그걸 기라성 이렇게 만든 거예요, 한자를. 근데 이 기라, 우리 한자 발음 기라와 일본 발음 기라가 또 똑같아, 우연히. 이 별이란 말은 원래 호시예요, 호시. 호시인데 합쳐져서 합성어가 돼가지고 유구가 붙어서 보시가 됐습니다. 기라보시 해서 기라성이라고 하는데, 기라만 따졌을 때는 우리 발음과 우리 한자 발음과 한자 우리 발음과 일본 발음이 우연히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성자를 우리말로 한다면 기라성 같다 하는 것은 이 일본 발음을 하든 안 하든 떠나서 이 자체 한자어가 일본식 조어다 말이죠.
기라보시.
그래서 우리는 우리 흔히 그런 거 썼잖아요. 기라성 같다.
예, 예. 많이 썼지.
그런데 쓰면 안 된다는 이야기지. 우리말로 순화하면 은하수 또는 은하 같은, 은하 또는 은하수로 순화해야 됩니다.
예. 훨씬 예뻐.
자, 봅니다. 그만 말씀드린 대로 밤하늘 반짝이는 수많은 별들, 무수한 별들 뭉쳐있으니까 멀리서 딱 보면 어때요? 어? 멀리서 보면 하얗고 또 완전히 하얀 건 아니지만 멀리부터 하얀색으로 보이죠?
그렇죠.
은빛으로 보이죠?
예.
네.
은빛으로 보이니까 은자, 금은 할 때 은자라고.
음,
은빛 하천,
음.
그렇죠.
은빛으로 나는 강.
예.
아, 그래서 그나.
그래서 우리가 은자 금은 할 때 은자고, 하자는 강 하자로, 물 하자고, 숫자, 물 숫자고, 이게 은하수라고 한단 말이죠.
예. 음, 음,
그죠? 딱 보면 은빛으로, 하얀색 또는 은빛으로 보여.
은하.
별 무리가 엄청나죠.
그래서 이제 일본 사람은 그게 비단을 펼쳐놓은, 이 곱고 아름다운 비단을 펼쳐놓은 것 같아 해서 기라성이라 했는데 우리는 은하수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네.
은하수. 자, 이제 지게가 밤하늘 반짝이는 수많은 별들도 금방 그런 의미인데 신분이 높거나 권력, 명예 따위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 보통 그렇게 말하죠. 뭐 훌륭한 사람들이 쭉 늘어서 있는 것. 아, 기라성 같은 선배들이 쫙 와있다, 모여있네. 뭐 기라성 같은 배우들이, 가수들이 있네. 이렇게 할 때 쓰지 않습니까?
됐어요.
그 기라성 같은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아, 은하수 같은 굳이 쓰려면 그렇게 바꿔야 된다고. 아니면 그냥 아, 훌륭한 사람들이 좀 잘 나간 사람들이 모여있네 이러면 돼.
있네, 그대로.
그냥 굳이 바꾸려면 은하수 같은, 은하 같은 사람들이 와있네 해도 되고.
예.
자, 기라성 같은 사람 우리가 많이 쓰는데 일본식 한자라는 걸 모르고 썼는데 정확히 알아 이 말이고.
음, 예.
영어로 말하면 갤럭시, 갤럭시라고 합니다. 기라성 같은, 기라성 같은 이렇게 여기까지 안 하면 galaxy of 이렇게 정도 되겠죠. 이렇게 galaxy of 하면은 뭐예요?
예.
기라성 같은 영어로 한다면. 그리고 은하수, 기라성, 은하를 영어로 말하면 갤럭시라 그러죠.
네.
갤럭시. 자, 굳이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기라성을 두 자 줄이면 빛날 황자 별상자에서 황성이라 그래요. 황성.
예.
황성. 자, 그렇게 된다는 걸 알아두고 한자 분석 들어가 봅니다. 자, 기자는 자, 큰 대자에 오를 가자죠.
예.
크게 오라.
예.
크게 오르니까 기이하게 보입니다.
예. 기이하게.
너무 너무 크게 오라 그래. 그냥 우리가 많이 크게 오라. 그러니까 기이해 보여. 기이하게 보이기 정도까지 한다. 기이할 기자죠.
네.
기이할 기자. 기자를 만들었고 실이 있으니까 비단 기자가 됐는데 이 기자는 무늬가 있는 비단입니다.
예, 예, 예.
무늬가 있는. 근데 여러분 이 실사가 있고 말미암을 유가 있어요. 이 밭전자인데 밭에서 싹이 돋아났어. 돋아남으로 말미암아 농사가 시작됩니다. 말미암을 유자. 이유 원인할 때 유자죠?
네.
그래서 이게 있어서 유자 영향받아서 주자가 됐어. 유자 영향받아 주자. 실사가 있으니까 비단 주자. 명주 주자입니다. 명주 주자. 명주 주자. 이 명주 주자. 명주는 한자로 이제 이렇게 써. 명주인데 요거만 명주 주자죠. 명주. 요것은 무늬가 없는 비단을 명주라 그러고 요거 뭐라 기자는 무늬가 있는 비단이다.
기. 예.
무늬가 있단 말은 더 아름답죠?
예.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기라성 할 때 이 기자 쓴 거예요.
오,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라자는 펼칠라, 여기는 버릴라 그물라도 있지만 비단 나로 쓸 때는 얇고 고운 비단이니까 무늬가 있는 아름다운 비단, 그 얇고 고운 비단 두 개를 합쳐가지고 기라를 쓴 거예요.
그물라. 예.
그 은하수를 보고 이 기라를 만들어내 쓴 거라고 저 일본 사람들이.
네.
그런 별, 은하수, 갤럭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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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갤럭시.
자, 그래서 기라, 이 기자 외워졌죠?
네.
라자를 봅니다. 이게 뭡니까? 그물망.
그물망.
자, 요것은 그물망, 요것도 그물망. 자, 요것도 그물망인데 이건 잘 안 쓰죠, 한자 속에서.
네.
중국에서는 인터넷 나타낼 때 이거 쓰고, 요거 망자죠. 독립적으로 못 쓰죠. 요것도 그물망 제2로 가죠.
네.
독립적으로 못 쓰죠. 그물망 독립 쓰려면 여기에다가 이 그물에다가 망자를 나타내는 죽을 망, 잃을 망, 예?
예. 예.
도망갈 망자 쓰고 실사를 넣어주면 원래 이게 이제 그물망이 되는 거예요.
예.
완성자로서 그물망이죠.
예.
그물망. 자, 그물. 자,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실사.
실사. 옆에 있는 거 요거 뭐예요?
세출.
새추. 새를 실로 묶어놔.
예.
매나.
예.
왜? 날아갈까 봐서.
가게.
그 매놓는단 말은 못 날아가죠?
예.
네.
실로 새 다리에 딱 실을 매놓으니까 매일 유자잖아요.
예. 예.
유지한다 유자잖아요. 근데 뭘 맸어 지금?
그물.
그물을 맸죠?
그거를, 예.
네.
그물 맬 때 여러분 흐물흐물 해놔요. 쫙 펼쳐요.
쫙 펼치고.
쫙 펼치지 양쪽으로 당겨서.
예.
그래서 펼칠 나야. 나열한다는 날짜. 이를 버린다 버릴라도 되죠?
그렇죠.
그물을 펼치니까 그물은 새 그물도 있고 고기 잡는 그물도 있죠?
예.
그물 자체 그물 놔도 되죠? 자, 외워졌죠?
예.
자, 그런데 복잡하니까 중국 사람들은 그물 망자는 그래두고, 그물 여러분 던질 때 보통 저녁에 던져놨다 아침에 걷잖아요.
네.
저녁 석자를 딱 놔둬 이렇게. 그러면 간체자는 이게 간체자야. 이해했죠?
예.
별성자는 해봐요. 별성자 쉽지만 이게 해일자 날일자죠?
예.
네.
날생자죠?
예.
자, 해에서 태어났어. 뭐가?
별이.
별이.
저,
별성. 근데 실제적으로 해도 별이고 별도 별이에요.
네.
여러분 해를 별이라 안 한 사람이 있대. 해도 별이라고 해도 달도 별이고 지구도 별이고, 이해했어요?
예. 예. 예.
네.
단지 그 이름을 그렇게 부를 뿐이지. 맞죠?
네.
자, 그 말입니다. 별성자다. 자, 요거 봅니다. 요거. 요게 뭐예요? 흰 백자입니다.
네.
날일자가 있네. 해일자 있어. 해가 빛나. 무슨 색깔이야?
흰색.
흰색
그래서 흰 백자는 이 백자가 있으면 하얀색으로 희다 뜻도 있고요.
우두머리.
엄지손가락 다 해서 엄지척에서 본다는 의미도 있어.
예.
그래서 흰 백자가 있으면 해가 빛난다 해서 흰색 희다 뜻도 있고 엄지척 할 때 우두머리 뜻도 있어요. 이건
네.
네.
흰 백자 있으면 어떤 뜻이 된다고요?
흰백.
희다 우두머리.
우두머리.
우두머리. 자, 근데 임금 왕이 있네. 임금 왕 중에서 우두머리네.
예.
네.
황제죠?
예.
네.
임금 황자지만 그 임금은 황제라고. 황제 황자예요.
네. 예.
왕 중에 우두머리 황제다.
예.
그죠? 그래서 황자가 됐고 불화가 있으니까 빛날 황자다.
예.
됐죠?
예.
네.
자, 그래서 간단하게 끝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기라성이란 말은 우리가 지금부터는 어떻게 한다? 쓰지 말아야 한다.
은하수.
뭘로 순화한다? 은하수 또는 은하로.
은하. 갤럭시.
뭐 영어로 쓰려면 굳이 그렇게 쓰시고. 억지로 혀 돌리지 마세요.
네.
<laughs> 혀 굴리지 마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대단해요.